어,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 일입니다. 그 기존의 나이트론 프로젝트에 대해서 조금 제목이 좀 맞지 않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실제로 이게 구조가 그냥 단순히 돌린다라는 것보다는 실제로 조금은 어떠한 작은 연구소의 느낌이고, 연구소 또는 뭐 개발실 그런 느낌으로 조금 생산성에 필요한 것들을 조금 최적화하고 그걸 자동화해서 또 생산성을 늘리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런 맥락에서 어떤 게 좋을까 했는데 조금 그 뭔가 그래도 뭐 추천해달라고 했는데 결국엔 포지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뭐 스타크래프트의 그 유닛 업그레이드 주는 그런 어, 업그레이드 해주는 그런 건물인데 뭔가 좀 현재 맥락에서 조금 현재 기능들이나 그런 것들 업그레이드하기 좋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포지로 엘엘엠 포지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오늘은 자동 문서화 모듈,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어, 자동 문서화 모듈이고 실제로 이거 로그만 보이긴 하는데 그 실제로 그 문서를 파, 분석해서 이거 실제 그 GitHub에 있는 에이아이 모델들을 이렇게 살- 환경 설정하는 그런 코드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다음과 같이 실제로 기존에 있는 모든 모듈들을 아 모든 기능들을 모듈화하고 이걸 다시 파이프라인 연결해가지고 그 실제로 제가 사용할 수 있게끔 지유아이로 만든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자동화 모듈부터 설정을 하자면 다음과 같이 뭐 엘엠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모델 연결을 해줍니다. 이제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연결이 잘 되었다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생각했을 때 굳이 주로 많이 쓰이는 문서들, 뭐 README, install, 그 에이피아이 플랜 이런 같은 문서들을 이렇게 카, 카테고리로 만들어 놓고 여기에 대한 지금은 간략적인 프롬프트를 통해서 조금 엔지니어링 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앞서 만든 기능 중에서 챗지피티에 대해서 이렇게 대화를 가져오는 기능이 있는데, 그래서 다음과 같이 대화 로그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되게 다음과 같이 아래에 다음과 같이 아래에 현재 내가 어떤 대화를 했고 그거에 대한 걸 가지고 보여주게 됩니다. 우선 이렇게 샘플로 된 텍스트고 한데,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의도 분석 위에 보시면 의도 분석인데, 의도 분석을 하면 그 실제로 엘엘엠에 리퀘스트를 날려서 그 실제로 그거에 대해서 현재 이 대화가 어떤 대화인지 대략적인 맥락을 파악하게, 파악하게 됩니다. 그래서 좀 시간 좀 걸리긴 하는데 어, 이건 보시면 분석이 하고 뭐 문서 생성, 현재 되는 문서 잘 나온 것도 보이고, 그래서 이제 이런 문서를 했으니 이제 실제로 여기 있는 필요한 거에 대한 문서 생성을 하게 됩니다. 뭐 이것도 그 실제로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실제 통신하다는 거 보- 보고 조금 얘도 조금 temperature도 높고 토큰 수도 많다 보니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게 됩니다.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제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다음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더 오래 걸리는 느낌인데, 그래서 생성된 문서를 이렇게 다음과 같이 저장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일, 이, 삼으로 대충 테스트용 저장을 하고, 그럼 자동으로 commit을 할 것이냐 메시지가 뜨고 commit 메시지랑 그리고 밑에 보시면 다음 아 다음과 같이 생성된 문서가 아래에 보이게 됩니다. 뭐 오래 걸려가지고 다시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아까와 같이 대화 파일 생성을 하고 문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뭐 일단은 좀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장을 이렇게 또 알람이 떴고 이렇게 다음과 같이 테스트로 한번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generate docs의 테스트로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commit 메시지 생성하면 이것도 똑같이 현재 변화 그 현재 코드 변화를 얘가 자동으로 이해를 하고 그거에 대한 만들 문서를, 그러니까 commit 메시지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commit 메시지 이렇게 documentation 만들어져도 됐고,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commit commit 활성 어. 다음 같이 여기 보면 실제 commit 활성화를 선택을 하고 그 다음 경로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 기존에 테스트용으로 만들어진 repository가 있기 때문에 그걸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 상태로 확인해서 변경사항 없다고 뜨는데, 그다음에 이렇게 다시 이 버튼을 누르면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방금 만든 test md 문서를 가져오게 됩니다. test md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과 같이 GitHub 저장소 상대 경로로서 docs 밑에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 문서가 성공적으로 commit 됐다고 뜨고, 그리고 실제로 GitHub 페이지에서 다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버튼이 아니라 아마 원격 저장소 push 이 버튼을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push가 됐다고 정확히 뜨고 다시 페이지에 새로 고침을 하면 어 이렇게 다음과 같이 현재가 현재 하고 있는 문서가 자동으로 업로드 되는 식입니다. 뭐 우선은 결국 프롬프트, 결국에는 이것도 성능, 그러니까 현재에서 어떤 기능만 구현하는 상태고 실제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조금 성능을 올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걸 직접 제가 경험해보면서 내 현재 프로젝트에서 어떠한 프롬프트가 직접 경험해봐야 하는 상황이므로 뭐 우선은 정확히 코드가 돌아간다 그 정도로 이해를 하고 이후에 조금 더 제가 또 경험을 쌓아서 거기에 맞는 프롬프트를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문서화 모듈이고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우선은 자동으로 그 GitHub repository를 분석해서 세팅을 만드는 그런 repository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파일에 이렇게 repository 경로를 입력하게 되면 그 기존에 제가 설정해 놓은 config들이 있고 뭐 모듈, 트레이닝 모듈과 visualization 이런 좀 필요 학습에 필요하거나 또는 데이터 전처리에 필요한, 아 먼저 그런 거 설명했는데 이걸 통해서 하고자 하는 기능들은 다 총 세 가지가 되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그 환경 설정을 자동으로 하고, 두 번째로는 데이터 전처리 프로세스를 자동으로 하게 되고, 마지막 기능으로는 학습까지 자동으로 하게 하는 그런 기능인데 우선은 그거를 조금 염두에 만들었습니다. 우선은 다음과 같이 좀 트레이닝에 대한 설정이나 visualization에 대해서 TensorBoard까지 visualization 해주고 그 다음에 단위 테스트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자기 알아서 환경 문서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고 여기에서 뭐 디렉토리 정리 완료, 와, 이거 좀 안 된 것 같긴 한데 지금 보니까 어, 실제로 다시 지금 확인해보니까 이게 조금 hard coding이 되어 있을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은 대충 만들어 놓고 한번 기능 이식할 때 나중에 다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뭐 일단은 이것도 실제적으로 제가 생각할 때 문제가 뭐냐면 이게 실제로 판단하는 부분은 엘엘엠이 가져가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데 많은 unit test가 너무 빨리 끝난다는 것을 봤을 때 그냥 일종의 저장된 데이터를 사용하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마 내부 저장된 로직 그런 게 있다 보니 이런 상황이 일어났고 이건 아직 조금은 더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동화 문서 모듈이 아닌 이제는 어, 조금은 더 실제로 만든 그런 모듈, 이제는 기존의 기능들을 다 싹 다 지금 합쳐놓은 상태입니다. 뭐 현재 탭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하나의 탭은 실제 대화를 어- 어떻게 하고 있냐, 그리고 그거에 대한 세팅 모듈을 세팅하게 됩니다. 뭐 지금은 단순한 GUI 모드라서 그것보다는 대충 만들어서는 모듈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대화를 통해서 이렇게 기존의 어, 그러니까 아래 텍스트 향해서 어떠한 대화를 하게 됩니다. 역시 생각대로 이것도 그거 다시 연결하고 그런 거 완전 똑같습니다. 이거는 아마 엘엘엠 서버랑 그런 연결 어, 연결하기 버튼을 눌렀긴 눌렀는데 이것도 약간 이 구조가 복잡하다 보니 조금 세부적인 디테일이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설정은 다음과 같이 잘 설정이 되어 있고 temperature를 이렇게 설정해주고 토큰 수도 낮춰주고 연결 확인에 대한 그러한 callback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다음과 같이 약간 진행만 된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시, assistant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다음과 같이 어떠한 생성을 만들어주고 얘가 어떠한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다음과 같이 파이프라인보다는 우선은 먼저 GitHub 문서 생성, 앞서서 만든 그 기능, 그 기능을 여기 이식을 하고 있는데 아직 테스트는 안 해본 상태입니다. 그리고 앞서 만든 GitHub 경로 설정, 뭐 다음과 같이 어떤 자동화하고 기존에 어저께 만든 그 아카이브를 해서 이렇게 문서를 이렇게 검색어를 가져와서 이렇게 뽑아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벡터 검색은 벡터 디비로서 현재 이 프로젝트 안에 연관된 어떤 벡터 값들을 정, 정리하는 기능이고, 에이비 테스트는 조금 학, 학습 모델 테스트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앞서한 이런 기능들을 모두 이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실제로 뭐 어찌 보면 뭐 논문을 읽고 에이아이 설정 같은, 실제로 여기 있는 논문은 이, 이를 바탕으로 실제로 어떤 에이아이 설정을 하거나 그런 걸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은 단순히 모듈 다섯 개밖에 다 되지 않지만 나중에는 이게 뭐 모듈이 더 많아지거나 현재 앞으로 또 나올 수 있는 모듈들이 많기 때문에 우선 다음과 같이 파이프라인을 만들어 뒀습니다. 그리고 이걸 생각했을 때 이렇게 파이프라인으로서 어떻게 이벤트 처리를 통해서 이거를 연결하게 되는데, 이벤트 통해서 연결하게 됐다라는 거는 실제 엘엘엠 입장에서는 얘가 정확히 사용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고, 실제로 지금 파이프라인 기능도 있지만 이 문서 생성, 에이아이 설정, 여기 있는 모든 모듈들을 엠씨피로 좀 decorating을 통해서 엘엘엠 모델이 자동으로 학습을 하고 여기서 자-, 원하는 것들을 자동으로 가져갈 수 있게 그렇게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L, 현재 보면 조금 대충 샘플이지만 뭐 MVP 하지만 우선은 필요한 것들은 조금 어느 정도 완성됐다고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앞으로 서비스를 한다고 했을 때도 결국엔 제가 여기서 어떠한 좋은 경험이 있고 여기서 어떤 문제점을 개선한 상태에서 다음에 어떤 서비스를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앞으로는 이거를, 이거를 진짜 이용을 해서 조금 연구나 그러한 것들을 실제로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뭐 기존의 연구 같은 경우는 각자 하나하나 손으로 해가지고 그러한 정보들 연결하고 그러한 정보들 연결하는 중에 조금 어떠한 missing link가 생기거나 뭐 실제로 잘못 이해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하지만 지금 같은 이러한 프로젝트, 하나의 프로그램에서 얘가 내가 프로젝트 어떠한 연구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관리할 수 있게 조금 최종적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거 다음 영상에서도 실제로 제가 이 모듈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연구를 할지 그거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